핵전쟁 이후 생존자들이 방사능 오염으로부터 살아남기 위해 보스턴부터 워싱턴 디씨까지 거대한 방벽을 세워 만든 도시 메가시티원. 메가시티원에는 팔억 명의 인구가 폐허가 된 옛 세상과 새로 지어진 초거대 빌딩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인구 밀집으로 이 거대한 도시는 각종 범죄가 끊이지 않습니다. 이 거대 도시 메가시티원에서 법은 거의 무용지물이고 오직 총과 폭력만이 모든 것을 지배합니다. 일 분마다 무려 열두 건의 강력범죄 신고가 접수되는 이 도시는 말 그대로 무법천지의 세상인데요. 이런 혼돈 속에서도 질서를 위해 싸우는 단 하나의 존재가 있습니다. 그들은 바로 저지라고 불리는 자들입니다. 저지들에게는 경찰의 수사권은 물론 범죄자의 죄의 유무를 가리는 판결권, 그리고 그 자리에서 범죄자에게 사형을 내릴 수 있는 즉결 처분권이 주어집니다. 이는 너무나도 높은 범죄율로 메가시티원에 접수되는 강력범죄에 단 육 퍼센트밖에 대응할 수 없는 현실에서 만들어낸 나름 합리적인 시스템입니다. 그런 저지들 중에서도 최고의 베테랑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바로 드레드입니다. 드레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판단력과 전투 능력으로 저지들 사이에서도 명성이 높은 저지입니다. 그런 드레드에게 오늘 신입 저지 한 명이 파트너로 붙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카산드라 앤더슨. 애초에 앤더슨은 저지가 되기 위한 적성시험에 아주 근소한 차이로 낙방했습니다. 수석 저지는 상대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놀라운 초능력을 가진 앤더슨이 분명 수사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다시 한번 그녀가 저지에 적합한지 아닌지를 검증하기 위해 드레드와 함께 현장에 투입한 것이었습니다. 드레드는 이미 적성시험에서 한 차례 떨어진 앤더슨은 저지로 부적합하다고 생각하고 조금의 실수라도 있을 시 바로 불합격시켜버리겠다고 못 박습니다. 그런 드레드의 말에 앤더슨은 정신을 단단히 차리고 함께 신고가 접수된 피치트리스로 향합니다. 피치트리스는 거대 도시 메가시티원의 사람들이 거주하고 있는 수많은 초거대 빌딩 중 하나였는데요. 이런 피치트리스와 같은 초거대 빌딩은 이백 층이 넘는 층수에 수천 명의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범죄 조직들은 이런 피치트리스와 같은 초거대 빌딩에 거점을 두고 마치 자신들이 그곳의 왕인 양 행세하면서 그 세력들을 키웠는데요. 드레드와 앤더슨은 이곳 피치트리스에서 가죽이 벗겨진 채 추락사한 시신 세 구를 보게 됩니다. 베테랑 저지인 드레드와 신입 저지 앤더슨은 이 세 명을 직접 죽인 자인 K를 찾아서 체포하는데, K의 체포 사실이 피치트리스의 실질적인 지배자 마마 갱단의 보스 마마의 귀에 들어가게 됩니다.
마마는 원래 평범한 창녀였지만 자신의 얼굴에 칼자국을 낸 포주의 성기를 물어뜯어버리고 조직을 접수해 세력을 키워서 피치트리스의 실질적인 지배자가 된 잔인한 갱이었습니다. 마마는 피치트리스를 거점으로 메가시티원의 신종 마약인 슬로모를 비밀리에 생산 유통하고 있었죠. 마약의 유통을 담당하고 있던 부하 케이가 저지에게 체포되었다는 소식을 접한 마마는 저지들이 케이를 데리고 피치트리스를 빠져나가지 못하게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신종 마약 슬로모의 거점이 피치트리스라는 것을 당국에 들키게 되면 모든 것이 끝장나게 될 테니까요. 하여 마마는 피치트리스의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작동시켜 건물의 모든 출입구를 폐쇄시키고 방송을 통해 피치트리스 내에 있는 모든 거주민과 조직원들에게 저지들을 죽이라고 명합니다. 그 전까지는 피치트리스의 출입구를 봉쇄하겠다고 협박하죠. 그 방송으로 일순간에 피치트리스의 모든 주민들이 드레드와 앤더슨의 적이 됩니다. 드레드와 앤더슨이 살아서 피치트리스를 나갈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 피치트리스 최상층에 있는 보스, 마마를 제압하는 것. 과연 신입 저지 앤더슨은 초능력으로 베테랑 선배인 저지 드레드를 도와 무사히 피치트리스를 빠져나갈 수 있을까요? 저지 드레드는 핵전쟁 이후의 디스토피아적인 세계관을 그린 동명의 만화를 원작으로 하는 영화로 천구백구십오 년 당시 원작의 인기에 힘입어 실베스터 스텔론 주연으로 처음 영화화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 많은 만화 원작 영화들이 그랬듯이 실베스터 스텔론 주연의 저지 드레드는 처참한 흥행 참패를 맛봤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저지 드레드는 과거의 실패를 만회하기 위해 십칠 년이 지난 이천십이 년에 세상에 나온 작품인데요. 하필 이때 반지의 제왕 프리퀄인 호빗 뜻밖의 여정과 개봉 일정이 겹치게 되면서 순식간에 빛도 보지 못하고 망해버린 영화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투박한 감은 없잖아 있지만 액션과 설정도 나쁘지 않고 이 작품만이 가지는 특이한 분위기와 나름의 영상미도 볼만해서 이 영화를 본 실제 관객들의 평은 꽤나 좋았습니다. 단순 무식하지만 나름의 느낌적인 느낌이 있는 액션 영화 저지 드레드를 보면서 무더위를 날려보는 건 어떨까요? 저지 드레드는 수백 편의 영화를 무료 스트리밍 서비스하고 있는 비플릭스 어플을 통해서 현재 무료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비플릭스를 통해 저지 드레드뿐만 아니라 다양한 영화들을 무료로 감상하실 수 있으니까요. 영화 좋아하시는 구독자분들께서 많이 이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께 영화 저지 드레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에도 비플릭스와 함께 더 재밌는 영화 소개로 찾아올게요. 그럼 지금까지 민호타우루스였습니다.
We can fly, we can touch the sky, we can soar right up and spread our wings to flight. Reach a hill that is the cloudy and inside. We can live our dreams all day and night. We can fly.